이렇게 날씨가 확 추워졌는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마음이 따뜻해질 만한 노래를 많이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몸은 조금 추우실 수도 있지만 따뜻한 마음이 되길 바라며 첫 곡으로 축가 불러드리겠습니다. 가끔 너의 곁에서 널 바라보면 사랑을 조금 알 것만 같아. 나의 하루엔 늘 네가 있고 나의 모든 게 널 닮아가는 게 너와 함께 나눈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다가온 거야. 그저 네 곁에서 널 품에 안고 이 행복을 간직하고 싶어. 눈부시게 아름다운 너와 변함없는 우리 모습들을 저기 저 별들도 기억할 거야. 누구보다 너를 사랑해. 행복했던 수많은 밤들이 문득 그리워지는 날엔 따뜻한 기억만 꺼내보자. 지금 오늘의 우리처럼. 한 곁에서 널 바라보면 사랑한다고 말해줄 거야. 시간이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꼭 잡은 너의 손 놓지 않을게. 우리 함께 나눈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다가온 거야. 항상 네 곁에서 널 품에 안고 이 행복을 간직하고 싶어. 눈부시게 아름다운 너와 변함없는 우리 모습들을 저기 저 별들도 기억할 거야. 누구보다 너를 사랑해.
행복했던 수많은 밤들이 문득 그리워지는 날엔 따뜻한 기억만 꺼내보자 지금 오늘의 우리처럼. 나 함께 걷는 수많은 날들이 항상 행복할 수 있게 따뜻한 기억만 채워가자 지금 오늘의 우리처럼. 따단 딴딴따란 딴딴따란 딴따단 딴따단. 감사합니다. 네, 첫 곡으로 데이식스의 원필님이랑 같이 부른 축가라는 노래였고요. 되게 오랜만에 뭔가 이런 약간 뭐랄까 서늘한 날씨에 야외에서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보시는 분들이 되게 춥지 않으실까 걱정이 많이 되긴 했는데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